소방관 마술사 아저씨. 왜? 어디 가요? 어, 오늘 예. 어, 광주광역시에 있는 예. 빛고을 유치원 공연가. 어, 그렇구나. 나도 공연해야지. 어, <laughs> 그래, 너도 공연 같이 가자. 그래, 곧 공연 같이 가는 거잖아요. 나도 공연 가고 싶어. 안 돼, 너는. 왜 안 돼요? 소방관 마술사 아저씨는 예. 삼 일 전에 예. 코로나 검사 받았는데 음성 나왔어. 어, 음성 나왔어요? 그래, 삼 일 전에 코로나 임시 검사소에서 검사해서 음성 나와서 공연 가는 거야. 어, 그렇구나. 나는 안 돼요. 왜 안 되는데? 인형이라서 검사 안 받아준대요. 그래? 그러면 너는 공연 못해. 하고 싶어요. 안 돼. 하고 싶어요. 안 돼. 하고 싶어요. 안 돼. 아! 울지 마, 싸우지 말고. <laughs> 얘도 같이 공연 가자. 알았어요. 아, 신난다, 신난다. <laughs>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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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